트런들 하라고요?
허허.
또 트런들 하면 나긴 한데.
트로이드 아니야?
아니, 니 진짜 내 트런들을 아, 봤어?
아, 예전에 보긴 했지.
아, 또 부끄럽게.
봤지.
아이씨.
아, 지금은 또 다르지.
아, 지금은 또 그, 그게 너무 빛나서 무서워서 못 꺼내겠어. 아, 아니, 다 갈게. 아, 다 갈게. 아, 다 갈게.
아, 근데 솔직히 좀 심했어.
<laughs>
야, 씨, 야스오 대 제이슨데 top을.
다 갈게, 다 갈게. 다 갈게, 다 갈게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역시 트롤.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역시, 역시 트롤이에요. 아니, 아니, 이걸 트런들이? 아, 왜 내 트런들 실험, 시험에 들게 하는 거야? 아, 이게
트롤 왕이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
아, 조졌다, 씨. 어, 근데 우리 일 킬 땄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거 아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멸 너무 아쉽다. 점멸 있었는데. 그거 나 잡을 줄 알았어. 점멸 썼으면 이겼을 텐데. 더블유 그 패시브 때문에. 까비. 내 유일한 뚜벅이 중에서 그나마 잘했던 게 트런들이었는데. 아, 아칼리를 찔러야 되나? 무조건 와든데 여기. 음, 어그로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어그로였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어그로 핑퐁이었죠? 싸울 생각 없었어 너랑 일 대일로. 렙 차이 씨발 이 렙 차이 나는데 내가 전령이 안 싸우지. 아, 걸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와줘, 이거 도와주세요. 올 수 있죠? 어.
Bottom이 밀리고 있었구나. 까비. 정말 뺐죠? <clears throat> 네, 와될 것 같은데. 역시.
여기가 트롤 마을이다.
어디 갔어 얘? 일로 넘어갔어? 얘 어디 갔지? 전멸 노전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레드시야. 이거 라인은 에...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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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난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top 미안해. Top 미안해. 가준다고 약속했는데. 아, 알아요. 거기 와드 있는 거.
학살 중입니다.
삼 데스 이하 승리 시 이만 원.
아, 진짜? 알겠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승리씨? 삼 데스 이하 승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
곧 포탑 방패가
아, 간만에 또 돈에 달달하다. 아, 돈에 얼마 만에 받아보는 거야.
아니 이게 슬로우 때문에? 어 다행.
도저히 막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No death로 할걸. 아 무슨 소리야, no death는 힘들어. 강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전장의 화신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딜 유미가 날 때려봤자, 고양이가 트롤을 때려봤자 뭐 아프겠습니까?
비 오는 날 먼지가 좀 두들겨 패야겠.
너 감당할 수 있겠니 나? 너 나 감당 안 될 텐데. <laughs> 너희도 나 감당 안 될 텐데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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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전장의 지배자.
케이틀린 이겼어. 그리고 심지어 쫓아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아직 배고파. 그냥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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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. 내 왕국의 발을 들이야.
전장의 지배자.
너무 건방지죠? 니들 나 때릴 딜 나오니? 너희 나 때릴 딜 안 나올 텐데.
어 뭐야, 걸렸네. 세 명은 좀. <laughs> 세 명은 좀.
제압되었습니다.
음. 블라디가 이길 것 같은데? 블라디가 이길 것 같은데? 아야, 넌 잘하고 있어. <laughs> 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케넨이었어? 아, 나 카이사인 줄 알았네. 유미 붙어있는 거 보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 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까비. 이거 뭐야? 뭐야 이거? 너가 거기서 왜 나와? No death로 해서 됐겠다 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노, 어, no death로 해서 됐, 됐겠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어, 이게 트런들. 아, 근데 이건 진짜 우리 팀 너무 잘해줬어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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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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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무빙 없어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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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 뚜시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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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카이사 십삼 렙이야? 내가 십오 렙인데? 라이너급 레벨업인데 나 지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앙 몰라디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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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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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시. 아, 나 캠 아니지. 두시. 지지. 어, 노데스로 해도 재밌었겠다. 아, 좀 말 좀 열심히 할 걸 했나? 좀 집중하느라.
다음엔 다를 것이다.
아, 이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감사드려요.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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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아, 이만 원 감사합니다. 두 번 튕기고도 캐리하는 트런들이 있다. 끝.